자, 여러분들 본론만 말하겠습니다. 이 영상의 조회수 일 회당 제 구독자 수를 곱해서 참나무 판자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만약 이 조회, 이 영상의 조회수가 한 개고 그리고 제 구독자 수가 삼백이면 곱해서 삼백, 참나무 판자를 삼백 개 캔다는 겁니다. 마감일은 바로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일 오후 다섯 시에 실시간으로 진행을 할 거고요. 도구, 도구는 여러분들이 직접 정해주셔야 합니다. 좋아요, 좋아요 이십 개는 네더라이트 도끼, 좋아요 열 개는 다이아 도끼, 좋아요 다섯 개는 철 도끼, 좋아요 세 개는 돌 도끼, 좋아요 한 개는 나무 도끼, 좋아요 영 개는 손입니다. 그냥 손으로 캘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제발 살려주세요. 제발 누르지마! 제발 살려줘! 그럼 안녕.